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아멘. 우리는 수시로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라고 노래합니다. 그런데 그 찬송을 부를 때마다 정말 그렇습니다라는 고백이 마음을 울려댑니다. 정말 이 세상은 점점 더 제약으로 험해만 가고 순수하게 믿음을 지키려는 신앙인들의 모습은 얼마나 초라하고 약해 보이는지 모릅니다. 어느 개척교회 목사님 아들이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학교에 가다가 뺑소니 자동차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 차바퀴가 오른발, 오른발 대퇴 부위로 지나가 이 다섯 시간이 넘는 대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현장을 목격한 사람이 있어서 이 차량의 번호를 아는 대로 제보해 주었습니다. 이 차량 번호는 경기 팔구 차량으로 흰색의 일 톤 트럭인데 아쉬운 것은 차량 번호 중에 가나다라가 무엇인지 보지 못했다는 겁니다. 경찰서에 그 자료를 가져다 주고는 속히 운전자를 수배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일주일이 지나도록 사건의 실마리가 잡히지를 않는 겁니다. 하도 답답해서 경찰서를 찾아가 보니 아직 서류가 뺑소니 담당 부서로 넘겨지지도 않은 것이었습니다. 속상했지만 좋게 이야기하고는 또다시 일주일을 기다리다 찾아가 보았습니다. 담당자를 찾아가 보니 아직 그 번호에 해당하는 차량의 차적을 차량 등록소에서 알아보는 중이라고 말하면서 목사님이란 분이 뭐 그리 참을성이 없느냐고 조금만 기다리라고 말하면서 신용도 주지 않더라는 겁니다. 실은 이 목사님의 사촌 형님이 겸, 검찰청에 있었는데 윗선에 부탁하는 것이 신앙적인 방법이 아닌 것만 같아 참았습니다. 그런데 사촌 형님이 사건 해결이 잘 안 된다는 소식을 듣고는 손을 썼는데 하루 만에 범인을 잡아놓았더랍니다. 하루 만에 돌변한 경찰들의 태도를 보니 기가 차서 말이 나오지 않더랍니다. 이 목사님은 일이 그래도 잘 해결이 되었지만 험한 세상 앞에서 너무너무 무력한 모습으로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정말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숱한 환난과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분들에 비하면 우리가 당하는 환난이나 핍박은 부끄러운 수준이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어려움을 당할 때면 어찌할, 어찌할 줄 몰라 하며 내게 어려움을 안겨주는 사람을 어떻게 상대해야 할지 몰라 갈피를 잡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신앙인 신앙이고 또 세상 일은 세상 일이라는 자세로 우리가 일을 처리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현상이 생깁니까? 세상 사람들보다 더 억척같이 자기 것을 챙기고 손해보는 일에는 참지 못하는 모습들을 사실 많이 보게 되는 겁니다. 과연 우리는 이런 세상의 핍박 앞에서 또 우리에게 괴로움을 주는 사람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까? 먼저 환난 앞에서는 하나님의 큰 손길을 여러분 보아야 합니다. 내게 큰 괴로움을 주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한 미운 감정이 생기는 것은 사실 여러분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내게 괴로움을 주는 만큼 그에게도 더 큰 아픔이 있었으면 하는 마음을 갖고는 내심 불행한 일이 생겼으면 하고 바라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당하는 만큼의 아픔이 있기를 또 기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내가 볼 수 있는 넓이가 이 정도라면 여러분 바람직한 신앙은 아닙니다. 나와 그 사람 또 나와 그 사건까지만 보는 믿음은 아주 좁은 믿음입니다. 여러분, 어려울수록 시야가 좁아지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믿음은 어려울수록 시야를 넓혀서 더 높게 더 멀리 내다봅니다. 적어도 우리의 시야는 내게 어려움을 주는 그 사람까지도 주관하고 계신 하나님의 큰 손길을 여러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지금 나를 괴롭히는 사람은 나를 위해 잠깐 동안 사용되어지는 하나님의 도구에 불과하다는 것을 여러분 알게 될 겁니다. 악인이 잘되고 형통하는 것은 결코 축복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의인이 당하는 고난은 결코 형벌이나 저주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을 훈련시키기 위해 환난을 주시고 또 자녀들을 훈련하시는 도구로 악인을 사용하시는 겁니다. 예전 이스라엘을 쳐부수고 포로로 잡아간 앗수르나 바벨론 같은 나라들이 바로 하나님의 여러분 도구였습니다. 우상으로 기울어가는 이스라엘을 바로잡기 위해서 하나님은 앗수르와 바벨론을 일으키셔서 이스라엘을 치게 하십니다. 그러나 그렇게 사용하신 후에는 철저하게 자기 백성을 괴롭게 한 그 대가를 치르게 하셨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은 멸망의 길을 걷는 것 같았지만 지금까지 건재합니다. 그러나 당시의 세계를 호령하며 주름잡았던 앗수르는 어디 있습니까? 바벨론은 어디에 남아 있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큰 손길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본문 육 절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는 자들에게 언젠가는 그 행위대로 갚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환난이 코앞에 있습니까? 핍박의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까? 우리가 가장 먼저 할 일은 하나님의 큰 손길을 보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는지 그 손길을 여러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을 보호하십니다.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물론 환난 가운데 잠시 내버려 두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닙니다. 엄마가 품 아래 자녀를 잊지 않듯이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절대로 잊지 않습니다. 늘 생각하고 늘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환난을 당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은혜를 끊임없이 부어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하루 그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손길을 느낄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